친척 아주머니에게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아주머니네 근처에는 중학교 3학년인 Y군이 살고 있었다. 가장 가까운 역에서 몇 정거장 떨어져 있는 사립중학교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역까지는 자전거를 이용하고 자전거는 역에 바로 연결되어 있는 지하주차장에 세워놓았다고 한다. 지하주차장 입구는 세 군데, 좁고 긴 경사면이 두 군데에 엘리베이터가 하나 설치되어 있다. A에서 S까지의 구역으로 구분된 자전거 주차 공간에는 2단식 주차대가 늘어서 있다. 환기 조절도 제대로 되어 있어서 여름에도 서늘할 정도로 시원하다. 이용요금은 월정액으로 2,000엔 정도의 적당한 가격이며 출근 및 통학 시간대는 학생과 직장인으로 굉장히 붐빈다. Y군은 언제나처럼 경사면을 내려가 지하의 자전거 주차장으로 향한다. 좋은 아침입니다. 상하의가 통으로 된 회색 옷을 입고 모자를 쓴 노인의 건강한 목소리가 울린다. 지하 자전거 주차장 내에는 언제나 5명의 노인이 상주하고 있다. 월정액 담당자가 2명, 일시 이용자 구역 담당자가 1명, 신규 계약이나 갱신 창구가 있는 사무실에 2명, 합계 5명이다. 어느 노인이나 이용자들에게는 반드시 좋은 아침입니다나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인사를 빼놓지 않는다. Y군도 노인에게 인사를 돌려주는 게 일과가 되어 있었다. 그날 저녁, 부활동으로 피곤해진 Y군은 언제나처럼 지하주차장으로 향한다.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다. 어라? 이상하네. 보통 때라면 노인의 수고하셨습니다라는 소리가 들려와야 하는데 지하주차장은 조용했다. 이용자들도 노인들도 있는데 인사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지하 자전거 주차장을 이용한 지 3년이 됐지만 이런 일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다. 이상하게 생각해야 소용없다고 생각한 Y군은 자전거를 가지러 향한다. Y군의 월정주차 공간번호는 K37이고 2단식 주차대 상단에 올려놓는다. 상단 레일을 기울여 자전거를 통로에 놓고 가방을 자전거 바구니에 넣은 후 키를 찾는다. 키가 없다. 매일 아침 자전거 키는 가방 옆에 있는 작은 포켓에 넣어놓는데 그게 없었다.
가방을 뒤집어서 안의 것을 모두 꺼내봤지만 그래도 나오질 않는다. 어쩔 수 없이 걸어 돌아가려는 때 문득 시야에 사람 그림자가 들어온다. Y군이 있는 곳에서 두 블럭 안쪽의 통로. 등을 돌리고 서 있어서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통으로 된 회색 옷을 입은 남자가 서 있다. 옷으로 봤을 때 여기서 일하는 노인 중 하나가 틀림없었다. 단지 하나 이상한 점이 눈에 띈다. 목이 이상하게 길었다. 앞에서 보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힌 Y군은 그 자리에서 계속 노인이 뒤를 돌아보길 기다렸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움직일 기미가 없었다. 안녕하세요? 몇 번을 말을 걸어도 반응이 없었다. 듣고 있긴 한 거야? 기다리다 지친 Y군은 노인이 있는 통로 쪽으로 향했다. 그러나 두 블록 안쪽에 있는 통로에 들어선 때 이미 노인의 모습은 없었다. 아무래도 부활동에 지쳐서 환각이라도 본 것일지 모르겠다. 그렇게 생각하기로 하면서 걸어서 집으로 돌아간다. 다음날 저녁, 자전거 스페어키를 들고 Y군은 주차장에 놔둔 자전거를 가지러 지하 자전거 주차장으로 향했다. Y군은 자전거가 있는 K37 앞에 섰다. 그런데 자전거가 없다. 2단식 주차기 레일에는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 등록 갱신 수속이 되어 있지 않아 일시 이용구역에 가보관하게 됐습니다. 매년 4월에 연계약으로 갱신했는데 등록이 갱신되어 있지 않을 리가 없다. Y군은 일시 이용구역으로 가서 자전거를 찾았다. 하지만 거기에도 자전거는 보이지 않았다. 무슨 일 있어요? Y군이 당황하여 자전거를 찾고 있는 것을 안 주차장 노인이 말을 걸어왔다. 사정을 말하니 사무실 노인을 불러주었다. K37 자전거라? 아, 있네, 있어. 관리대장을 토대로 노인이 가리킨 곳에는 녹슨 오래된 주부용 자전거가 놓여 있었다. Y군의 자전거가 아니었다. 이거 열쇠 맡아놨어. 사무실의 노인이 자전거 키를 건네주었지만 역시나 Y군의 자전거 키가 아니었다. 죄송한데요. 이거 제 자전거 아닌데요? 응? 자전거 등록 스티커가 K37이니까 틀릴 리가 없어.
낡아빠진 주부용 자전거에는 정말로 K37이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 평소라면 여기서 자기 자전거가 아니라고 항의했겠지만 어쩌면 누군가의 장난이라서 집에 가면 자기의 자전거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Y군은 생각했다. Y군은 키를 받아서 낡은 주부용 자전거 자물쇠를 열고 서둘러 지하 자전거 주차장 출구로 향했다. 출구에 다다를 때 문득 사이드미러로 눈이 갔다. 자전거를 몰고 있는 Y군의 바로 등 뒤에 통으로 된 회색 작업복을 입은 남자가 등을 돌린 채로 서 있다. 화들짝 놀란 Y군이 재빨리 뒤를 돌아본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 다시 사이드미러를 바라봤더니 거기에는 Y군과 낡은 주부용 자전거만이 보였다. Y군은 그때 뭔가를 알게 된다. 작업복을 입은 남자의 목이 어제보다 더 길어져 있었다. 집에 돌아온 후 아파트 자전거 주차장에 자전거를 세우고 거기 주차되어 있는 자전거 하나하나를 확인해 봤지만 Y군의 자전거는 없었다. 엄마에게 자전거에 대해 물어봤다가 왜 그런 낡아빠진 엉뚱한 사람 거를 타고 왔니? 가서 제대로 네 자전거를 찾아와야 할 거 아냐? 라는 욕만 먹었을 뿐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다. 작업복 입은 남자 얘기를 해볼까도 생각해봤지만 엄마는 그런 것은 일체 믿지를 않아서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Y군은 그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부활동으로 피곤한 Y군은 다음날 아침부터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게 된다. 평소보다 일찌감치 자리에 누웠지만 사이드미러로 본 작업복 차림의 남자의 모습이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 좀처럼 잠들 수가 없었다. 다음날 휴일. 학교도 쉬는 날이고 부활동도 없었기 때문에 준비를 마친 Y군은 낡은 주부용 자전거를 조사해 보기로 한다. 자전거는 앞뒤로 바구니가 달려있고 모두 검은 덮개가 덮여져 있었다. 어제는 가방을 덮개 위에 던져놓은 채 집에 돌아왔었는데 바구니 덮개가 너무 더러워서 Y군의 가방에 검붉은 녹 같은 얼룩이 잔뜩 묻어있어 잘 떨어지지 않았다. 마스크에 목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앞쪽에 덮개를 열어보았다. 안에는 아마 비에 젖은 듯 보이는 오래된 슈퍼 전단지가 몇 장 들어있을 뿐이었다.
뒤쪽 덮개를 열어보았지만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다. Y군은 낡은 주부용 자전거 주위를 빙글 돌아가면서 살펴본다. 어? 어제는 몰랐었는데 K37 스티커 아래에 다른 스티커가 아주 조금 튀어나와 있는 게 보였다. Y군은 등록 스티커를 벗겨낸다. 등록 스티커 아래에는 408이라고 써있는 빨간 스티커가 붙어있다. 월정액 등록 스티커는 은색이라서 그런 빨간 스티커는 본 적이 없었다. Y군은 마지막으로 바구니 덮개를 벗겨내고 뒤집어서 흔들어 보았다. 앞쪽 덮개에서 금속음이 들린다. 덮개 바깥에 작은 주머니가 딸려 있었고 안에는 동전 몇 개하고 열쇠가 들어있었다. 열쇠는 자주 볼 수 있는 집 열쇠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흥미가 돋은 Y군은 친구 A군을 불러서 함께 지하 자전거 주차장으로 향했다. 휴일 지하 자전거 주차장은 평일과는 달리 사람도 별로 없었다. Y군과 A군은 바로 사무실로 간다. 등록 갱신 수속을 기다리는 여자가 있어서 그 뒤에 줄을 선다. 사무실 안에는 언제나와 같이 두 명의 노인이 상주하고 있다. 한 명은 여자의 수속을 담당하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그 옆에서 관리대장을 살펴보면서 빈 주차 공간을 찾고 있다. 기본적으로 여자와 어린이는 2단식 주차기의 위쪽에 자전거를 올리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예외 없이 아래쪽을 할당해준다. 뒤에서 그 대화를 듣고 있던 Y군이 또다시 위화감에 눈을 뜬다. 사무실 안에는 항상 두 명의 노인이 상주하고 있다. 그런데 오늘은 웬일인지 세 명이 있는 것 같았다. 사무실 안쪽에 회색 작업복의 오른쪽 다리 부분이 살짝 보인다. 신경이 쓰인 Y군은 여자의 오른쪽 뒤로 움직여서 사무실 안쪽을 바라본다. 야, 에이, 저거 좀 봐봐, 저거. 응? 왜? 책꽂이가 왜? Y군이 가리키는 방향을 본 A군은 이상하다는 얼굴을 한다. A군에게는 보이지 않는 것을 알게 된 Y군은 자기만이 보이는 눈앞의 광경에 경악한다.
사무실 안쪽에 있는 책꽂이 앞에 위아래 통으로 된 작업복을 입은 남자가 등을 보인 채 서 있는 것이다. 또 목이 더 늘어난 것은 아닌지 Y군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지만 예상은 크게 빗나간다. 그 작업복 남자의 목은 등 쪽으로 축 늘어져 있고 늘어진 목 끝에는 있어야 할 머리가 없었던 것이다. 어떤 일로? 접수대의 노인 목소리에 Y군은 놀라서 정신이 돌아왔다. 앞에 있던 여자는 이미 등록을 마치고 돌아간 것 같았다. 죄송합니다만 어제 폐를 끼쳤던 Y라고 합니다. Y군은 낡은 주부용 자전거가 자기 것이 아님을 설명하고 408이라고 써있던 빨간 스티커에 대해서 물었다. 아, 그건 주차장 직원용 등록 스티커죠. 접수대의 노인에게 안내되어 사무실 옆에 있는 주차장으로 가보니 그곳에는 빨간 스티커가 붙어있는 자전거들이 주차되어 있었다. 대부분의 직원들이 자전거로 출퇴근하고 있어요. 408은 누구 거였더라? 잠깐만 기다려봐요. TC 접수대로 잠깐 와줄 수 있습니까? 노인은 장내방송으로 월정액 구역 담당자를 불렀다. 408은 반년 전에 그만둔 FC예요. 집도 근처에 있는 맨션이니까 내가 나중에 이 자전거를 갖다 줄게요. 죄송합니다만 제 자전거가 FC의 집에 있을지도 몰라서요. 제가 같이 가봐도 될까요? 월정액 담당자 TC의 점심시간에 맞춰서 FC의 집에 같이 가기로 하였다. 그럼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말한 후 Y군은 입을 다물었다. 사무실 안쪽, 거기 서 있던 등을 보이던 작업복의 남자가 정면을 보이고 서 있는 것이다. 그 남자는 팔짱을 끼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양팔로 자기의 머리를 들고 있는 것이다. 머리의 입은 팔로 가려져서 보이지 않았지만 무표정한 눈매는 계속해서 Y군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 순간 머리를 안고 있던 양팔이 힘없이 아래로 떨어졌고 머리도 굴러떨어졌다. 바닥에 떨어진 머리는 마치 살아있는 듯 대굴거리며 바닥을 구르더니 멈췄다. 다시 Y군과 눈을 마주치더니 기분 나쁘게 시익하고 웃는다. 그것을 본 Y군은 도망치듯 지하 자전거 주차장을 뒤로 하고 나왔다.
낮 12시. A군은 오후에 다른 볼일이 있다고 해서 Y군은 월정의 구역의 TC와 둘이서 FC의 맨션으로 향했다. FC가 사는 맨션은 지하 주차장에서 도보로 3분 정도의 거리였다. 8층짜리 건물의 끝집이 FC의 집이었다. 벨을 눌러도 아무 대답이 없다. FC 있어요? TC가 물어봐도 대답은 없었다. 지금 집에 없나 봐. 자전거 일은 얘기해 놓을 테니 나중에 연락함세. Y군은 낡은 주부용 자전거를 맨션 내 자전거 주차장에 세워놓는다. 돌아오던 길에 TC와 헤어진 Y군은 자기의 주머니를 뒤진다. 그리고 다시 FC의 집으로 향한다. 문이 열렸다. 그 열쇠는 역시나 FC 집의 열쇠였던 것이다. 불법 침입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Y군은 어떻게든 FC를 만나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문을 연 순간 굉장히 이상한 냄새가 코를 찔러온다. 이미 이 시점에서 최악의 전개밖에는 예상되지 않는다. 현관 벽에 있는 스위치를 켜봤지만 불이 들어오질 않는다. 전기는 끊어져 있는 것 같았다. 집안은 현관 앞에 거실이 있고 그 옆으로 방이 하나 있었다. 거실 커튼을 열어젖히니 햇볕이 실내로 쏟아져 들어온다. 거실은 깨끗이 정돈되어 있었고 냄새의 원인이랄 만한 것도 없었다. Y군은 거실에 접해 있는 방의 문을 천천히 열었다. 문을 연 순간 엄청난 파리떼가 문틈으로 Y군 쪽으로 날아든다. 파리를 손으로 쫓으며 Y군은 미닫이 문을 열어젖힌다. 눈앞에는 천정에서 한 개의 밧줄이 늘어져 있었고 맨 아래에 동그랗게 매듭이 져 있었다. 바닥을 보니 거무칙칙하게 변색된 다다미 위에 그 냄새의 원인을 보게 된다. 머리가 없는 시체가 누워 있었다. 목을 맨 채로 오랜 시간이 흐른 결과 몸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여 목뼈가 부러지고 뼈가 없어진 몸을 지탱하던 목은 이상할 정도로 늘어나게 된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패되면서 늘어난 목의 살이 찢어지면서 머리와 몸은 분리되고 천정의 밧줄에서 해방되어 버린 것이다. 그 엄청난 광경과 냄새에 Y군은 정신을 잃을 것 같았지만 시체의 손 근처로 눈이 간다.
어? 저게 왜 여기 있지? 움켜쥔 오른손에 어떤 캐릭터의 스트랩이 보인다. Y군이 자전거 열쇠에 붙여두었던 스트랩과 완전히 똑같았다. 손바닥 안에 자전거 열쇠가 들어있다고 확신했지만 빼낼 자신은 없었다.
이게 무슨 냄새야? FC, 괜찮은 겁니까?
문이 계속 열려있는 것을 이상하게 여긴 맨션 주민이 FC의 집안으로 들어온다. FC의 시체를 본 그 주민은 바로 경찰에 신고했다. 결국 맨션 마당에서도 Y군의 자전거는 발견되지 않았다. 몇 주가 지난 뒤, 아까 자전거 주차장에서 네 자전거 찾았다고 연락 왔어. 학교에서 돌아온 Y군에게 엄마가 말했다. 어? 정말? 그럼 가서 가져올게. 스페어키는 어디 있어? 그럴 줄 알고 여기 찾아놨어. 고마워 엄마. 그럼 다녀올게요. 스페어키를 손에 들고 Y군은 다시 역전의 지하자전거 주차장으로 향했다. 둘의 대화가 마지막이 될 줄은 모른 채. Y군은 집을 나간 지 1시간 후 교통사고로 죽고 만다. 트럭에 처참하게 치여 날아간 후 뒤에서 따라오던 차에 수십 미터를 끌려갔고 엄마가 왔을 때는 원형조차도 남아있지 않았다. 문자 그대로 고깃덩어리가 된 Y군은 즉사였다. 자전거 브레이크에 와이어가 끊어져 있어서 브레이크가 듣지 않았던 게 원인이 된 것 같았다. 경찰 조사할 때 Y군의 엄마는 몇 주 전 Y군의 자전거가 없어진 시점부터 지하 자전거 주차장에서 자전거를 찾았다는 전화가 걸려왔을 때까지의 모든 것을 속속들이 상세하게 전달했다. 그 말을 들은 경찰은 이상하다는 표정을 짓는다. 죄송합니다만 사고 당일 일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네. 지하 자전거 주차장에 FC라는 사람이 Y군의 자전거를 찾았으니까 시간 되실 때 가지러 오라고 하면서요. 연체료는 없는 것으로 해드리겠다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들이 자전거를 가지러 갔고요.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엄마는 두 손으로 얼굴을 막고 오열한다.
경찰은 지하 자전거 주차장에서 근무하는 직원 전원을 탐문조사해봤지만 누구 하나 Y군을 아는 사람은 없었고 아무도 Y군의 엄마에게 전화한 적도 없었다. Y군의 엄마와 F씨의 통화 기록을 확인했더니 발신지는 지하 주차장이 아니었다. F씨의 집에서 걸려온 것이었다. Y군의 사망 후 친구인 A군이 지하 자전거 주차장에 갔을 때 어느 처음 보는 직원이 말을 걸어왔다고 한다. 자네도 보이는 쪽인가? 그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A군의 자전거를 계속 바라보고만 있었다. A군은 그 후 다시는 그 지하 주차장을 이용하지 않게 되었고 자전거도 타지 않게 되었다고 한다. 주변에서도 Y군과 같은 일을 당하고 싶지 않다는 말들이 흘러나오고 있다고도 한다. 아무쪼록 자전거를 이용하기 전에 브레이크 확인을 게을리하지 않도록 했으면 한다. 다음은 우리가 될 수도 있을지 모르기 때문이다.